안녕하세요, 좋은 생각입니다. 최근에 제가 요 인스타 삼백육십을 샀는데 얘가 그 지피에스가 되면 편집을 할 때 속도나 이런 거에 궤, 그 주행하는 그걸 다 입력을 할 수 있는데, 그걸 하기 위해서는 스마트폰과 연동을 해서 하거나 아니면 리모컨을, 지피에스 리모컨을 사용하면 되는데, 그렇게 해서 지피에스 리모컨을 하나 샀어요. 이렇게 샀습니다. 그래서 얘, 얘하고 얘하고 연동하는 방법을, 그거에 대해서 제가 한 시간 동안 헤맨 그게 있기 때문에 한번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켜봤습니다. 본체를 사면, 본체를 사면 이 형태로 뭐 설명서하고 이런 형태로 본체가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실리콘 케이스가 있는데, 실리콘 케이스는 손목에, 손목에 딱 찰 수 있는 그런 케이스예요. 그래서 그건 필요 없고, 어이구, 아이고 아이고. 그리고 요 형태로 딱 됩니다. 이 형태로 되는데 요 밑에 버튼이 전원 버튼이에요. 꾹 누르면 꺼지고 꾹 누르면 켜집니다. 이 켜지고 나면 뭘 하셔야 되냐면, 인스타 삼백육십 앱에 대해서 앱과 이 앱에 보시면 연동을 해서 연동을 해서 설정에 들어가서 여기 보면 리모컨 설정, 리모컨 설정을 갖다가 하신 후 여기에 등록을 하시는데, 핸드폰에 있는 와이파이하고 얘가 연동이 되면 안 되기 때문에, 그게 만약에 와이파이, 아니, 와이파이 말고 블루투스에 연동이 안, 되면 안 되기 때문에 블루투스가 얘하고 연동되어 있는 건 끊어주시고, 그 후에 얘 쪽에 등록을 하시고, 등록을 하시고 난 후에 인스타 삼백육십 이쪽에 가서 보시면 위에서 쓸어 내리면, 쓸어 내리면 설정이 있습니다. 여기 설정에 보시면 블루투스 리모컨이 있는데 이쪽으로 가셔서 이 얘하고 얘하고 페어링을 다시 하셔야 돼요. 그러면 등록이 됩니다. 이걸 몰라가지고 엄청 헤맸어요. 좀 머리가 나, 나빠서 어, 이, 이제 그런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하면 두 개가 설정이 되고, 그러면 스탠바이가 되면 얘를 통해서 전원을 on off를 할 수 있어요. 이 얘 가지고. 그래서 상당히 조, 좋은 장비라고 생각을 해서 개인적으로 이제 얘를 켜서, 얘 자체는 이 형태로 돼 있어요. 보면 자체가 이 형태로 돼 있는데, 얘를 갖다가 이 형, 여기에다가 바로 장착을 하, 해서 내가 늘려서 on off를 갖다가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이걸 눌러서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게 되게 단순한데, 단순하고 어, 보시면 아이고 이게 화면이 안 나올 수도 있는데, 여기에 이제 그 스탠바이라고 나와 있어요. 스탠바이로 나와 있는데 요거 이 형태로 해서 페어링을 스마트폰에 일단 업데이트를 하시고 난 후에 블루투스가 되어 있다 그러면 블루투스를 삭제하고, 여기 어, 리모컨 업데이트를 누르면 여기에 인스타 삼백육십이라는 그 리모컨이 등록이 돼요. 등록이 되면 블루투스에서는 삭제를 해주시고 해제를 해주시고 난 후 얘와 본체를 갖다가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아주 저도 이제 뭐 아리송해서 이렇게 해보니까 돼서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는 건데, 아 이게 간단한 건지 모르겠네요. 설명드리는지. 그래서 요 그 리모컨하고 얘하고 설정하는 그걸 설명해 드려 봤습니다. 요거 짱입니다. 재밌습니다. 아주 혼자 놀기는 진수인 것 같아요. 최고예요. 이상 좋은생각 황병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